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예약 안 했지?
안 된다니까 여기. 여기 코스모스 밭이 있네.
어, 이제 코스모스 계절이잖아. 이래 되겠다. 아, 빈자리가 없단다.
왜? 어?
아, 예약을 했었어. 니가. 햇살이 엄청 뜨겁습니다. 제 마음도 엄청 뜨겁습니다. 열불이 납니다. 어제까지 캠핑 안 가겠다고 하더니 오늘 오전에 갑자기 황산 가자고 했는데 거기까진 좋았습니다. 당일 예약하러 왔더니 한 시 반 정도에 왔는데 예약이 다 찼대요. 열불 납니다 진짜. 가면 간다고 미리 예약을 하면 내가 예약을 할 건데
아빠 캠핑 가지고 와.
주차장에 사람들이 트렁크 열어서 텐트 치고 많이 있다 이게.
주차장에 텐트 친다고?
그늘막에 여기 전부 다. 트렁크 열어놓고 그늘막만 해가지고.
그거는 그늘막이고 우린 텐트인데 지금.
텐트 안 꾸미면 되지.
아빠, 튀니 있다, 아빠.
차 일로 옮기자 우리. 일로 가니까 바로 놀이터다.
옛날에 여기 캠핑장 만들기 전에는 여기 와서 텐트 사고 다음날 무조건 여기 와서 텐트 테스트 했거든요. 자주 왔었어요. 부산에서 한 삼, 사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양산이긴 한데 여기 자주 왔었습니다. 이제 캠핑장으로 이제 바뀌고 나서는 한 세 번 정도 왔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일반 캠핑장이 좀 저렴한, 많이 저렴한데 배전반도 있고 뭐 오토 캠핑장이니까. 오늘은 여기에 돗자리를 깔고 피크닉 하겠습니다.
양력을 한다.
저 강가에 가자, 강가에.
차를 이쪽으로 옮겨야 된다.
아, 근데 차가 올게.
애들 배고파서 떡 구워 먹자. 떡.
저 그늘이 하나도 없는데.
여기는 다 우산이 필수네.
김 찍어 먹어라.
음. 아니, 황산 온다 그래. 말을 안 하는데 올 것 같으면 미리. 난 얘한테 며칠 전부터 얘기했는데, 어? 일주일 전부터 얘기했다. 어? 안 온다며.
안 온다는 말 한 적 없다.
어? 아.
계란 먹어, 계란. 화장실 갔어요.
음.
음, 황산 캠핑장입니다. 어, 오토 캠핑장 서른 개, 일반 캠핑장 칠십다섯 개, 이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사이트도 굉장히 큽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캠핑장 관리실. 어, 오, 보이는 오른쪽 편이 오토 캠핑장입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죠. 어, 오늘 공휴일인데 예약이 만석이에요. 그래서 원래 여기 당일 예약도 되는데 보통 제가 일요일 날 오면 당일 예약했는데 오늘은 예약이 다 찼답니다. 여기 보이는 오른쪽에는 오토 캠핑. 오토 캠핑장하고 일반 캠핑장하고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어차피 일반 캠핑장에도 전기는 되고 오토는 주차가 바로 옆에 가능하다는 거, 사이트가 조금 더 넓, 조금 더 넓다는 거, 그리고 가운데에 저렇게 이제 애들 놀 수 있는 좀 광장 같이 좀 데크도 있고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그 정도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샤워실, 취사장, 예, 여자까지 해서 여기 편의시설은 같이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오토 캠핑장이 조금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캠핑장은 보시다시피 여기 요 가해 쪽에, 가 쪽에 주차를 하고, 어, 손수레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짐을 옮기는 식입니다.
근데 주차가 다 가능하진 않습니다. 사이트가 칠십 개 이상 있기 때문에 자리 없는 사람들은 밖에 공영 주차장에 차를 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렇게 길 가쪽으로 차량을 주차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관리인들이 차를 빼라고 하겠죠. 여기가 일반 캠핑장입니다. 음, 저기 한번 보고 갈까요? 오토 캠핑장에 애들이 놀 수 있는 시설이 하나 있습니다. 그네입니다. 그네. 그네가 있습니다. 저는 오토 캠핑장은 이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안 타봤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손수레가, 어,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근데 좀 멀면 저 수레도 힘들어요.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땅이 고르질 않아요. 이렇게 바닥이 사이가 패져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이사이 바닥이 좀 파여 있, 패여 있어서 무겁게 들고 가면 위험합니다. 이렇게 비석으로 숫자 구분이 되어 있고, 어, 딱히 뭐 줄이 그어 있거나, 어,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어느 정도 공간 안에서 텐트를 설치하면 됩니다. 일반 캠핑장으로 나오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이들의 놀거리, 놀이터가 있습니다. 천국입니다. 어, 뭐 여기서 싱싱카나 자전거나 인라인 스케이트나 뭐 축구공, 뭐 공놀이 가능하고요. 어, 그 다음 놀이터가 잘 돼 있습니다. 생긴 지 개장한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고 놀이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화장실도, 화장실도 하나 있고, 그리고 또 부모들이 앉아 쉴 수 있는 벤치라든지, 어, 뭐 바닥에 돗자리 깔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공간이 여기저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어, 노는 거를 앉아서 볼 수가 있는 잘 만들어진 곳입니다. 여기 기차가 예전부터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 하는 것 같진 않아요. 가족 미니 기차인데, 음, 주말에 몇 번 와봤는데 하는 적을 못 봤습니다. 그리고, 어, 요렇게 뭐 이런 잔디, 허허벌판 잔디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여기가 황산문화체육공원이라고 내비를 치면 되는데 여기 전체가 황산문화체육공원입니다. 지금은 이제 시월 달이기 때문에 이제 코스모스도 좀 있고 뭐 꽃들도 조금 있고 괜찮은 곳입니다. 근데 이제, 어, 햇빛이 조금 있고 또 바람이 불 때는 좀 심하게 불, 부는 곳이라서 어, 그거에 대한 대비만 조금 한다면 뭐 저렴한 가격으로 일반 캠핑장 이용하면, 어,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 어, 오시는 데는, 어, 적극 추천하는 부산 경남 사람들이, 음, 가기 좋은 캠핑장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야, 마야.
내가 일어났다.
엄마, 엄마 비닐 입술 걷고 있어.
여기.
이거 청소도 안 했어.
오, 와우. 오, 와우.
비닐.
오, 와우.